안녕하세요. Seokjin입니다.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입니다. 네. 밤 열한 시에 제가 방금 이제 <laughs> 영어 단어 외우는 걸 좀 끝냈어요. 그 제가 이제 새해가 되면서 계획한 게 뭐 이제 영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자라는 계획을 세웠거든요. 근데 그 계획을 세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게 오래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음, 제가 다른 해와는 다르게 좀 되게 오랫동안 지금 지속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뭐랄까 저한테 이렇게 제가 이런 공부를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제가 하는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방법들을, 예, 영어 공부하기에 좋은 방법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먼저 제가 이제 영어 단어를 외울 때, 네, 이렇게 플래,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서 외우거든요. 어, 이렇게 플래시 카드를 만들면, 어, 좋은 점이 빨리 외울 수 있어요. 네, 하나씩 이제 보고, 아, 이게 무슨 뜻이야 뒤에 적고 이제 또 기록하는 건데, 이제 영어 뜻 보고, 아, 이거, 이 뜻이 이거야 하고 생각하고 뒤에 돌아봤을 때 맞으면 이제 뭐 한쪽에 모-, 한쪽에 모아두고, 만약에 이, 이 단어를 내가 못 맞췄다 그러면 이제 이건 또 따로 보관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외운 게 어느 정도 한 이 정도 될 테고, 이제 못 외운 건 아마 숫자가 적을 거예요. 한 이 정도 되겠죠? 그러면 이제 못 외운 것만 또 따로 한번 또 맞춰보, 맞춰보는 거예요. 그렇게 하니까, 음, 거의 뭐 십 분? 십 분, 약간 십 분 넘긴 시간 동안 거의 수십 개의 <laughs> 영어 단어를 외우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단점은 있어요. 이게 이제 영어 단어를 외우는데 아주 좋기 때문에, 좋긴 하지만 이 단어를 어떻게 쓰는지, 예, 문장에서 어떻게 쓰는지를, 어, 잘 파악하기 어려워서, 예, 이렇게 영어로 이제 단어를 쓰고 뒤에 쓸 때 이제, 음, 뭐 예문, 예, 이 단어가 쓰인 문장도 쓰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네, <laughs> 마지막으로 <laughs> 제가 이제 권해드릴 게 있는데, 그 저희 회사 톡투민 코리안에서 만든 이제 스터디 저널 책이 있어요. 여기 보면 이제 아침에 내가 주로 제가 아침에 이제 목표를 적거든요. 어, 오늘 아침에 뭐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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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적고 이제 몇 분 동안 해야지 이렇게 적고 웬만하면 그거를 지키려고 이제 노력을 해요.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 쓰다 보니까 약간 이게 습관이 되더라고요. 예, 처음에는 좀 힘들었어요. 처음에는 이제 한 오 일만 쓰다가 한 몇 주씩, 한 이 주씩 안 쓰고 그랬었는데, 음, 다시 이제 쓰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가 좀 열심히 해야지라고 이제 쓰기 시작했고, 그렇게 또 목표를 쓴 게, 어, 약간 좀 강제성이 있다 보니까, 아, 자기 전에 이거 하고 끝내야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꼭 이제 그 목표를, 어, 뭐 이렇게 해야지 이제 정했더라도 거기에 뭐 어떻게 <laughs> 이제 하루에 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꼭 그거대로 할 필요는 없는데, 그래도 이렇게 목표를 적다 보니까 뭐 꼭 오늘 뭐 만약에 네 가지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해도 그 뭐 바빠서 두 가지를 하게 되더라도 자기 전에 아 그래도 조그만 시간 내서 하나 한 가지는 좀 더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음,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직장인 다니는 사람은 이제 시간 배분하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가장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의욕이 많은 시간대에 공부를 해야 도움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음, 네, 그 스스로 아, 나는 뭐 낮에 힘이 넘치니까 낮에 공부를 해야겠다. 아니면 밤에, 밤에 더 이제 나는 의욕이 생기니까 밤에 더 공부를 해야겠다. 그렇게 이제 시간을 좀 배분할 수 있는 그런, 음, 그런 습관도 생기더라고요. 네, 이렇게, 어, 제가 요즘 영어 공부할 때 쓰는 두 가지 팁을 예, <laughs> 공유해봤습니다. 뭐 이런 방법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네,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유를 하고, 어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럼 네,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이만 잘 겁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봐요.